All creatures of our God and King, all creatures of our God and King, lift up your voice and with us sing. Lift up your voice and with us sing, with us sing, Hallelujah. Thou burning sun with golden beam, thou silver moon with softer gleam. Oh, praise Him, oh, praise Him, Hallelujah, Hallelujah, Hallelujah.
Thou rushing wind that art so strong, ye clouds that sail in heaven along, oh, praise him, Alleluia.
Thou rising morn in praise rejoice, ye lights of evening find a voice. Oh, praise Him, oh, praise Him, Allelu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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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eluia. Thou flowing water pure and clear, make music for thy Lord to hear. Alleluia, Alleluia. Thou fire so masterful and bright, that givest man both warmth and light. Oh, praise Him, oh, praise Him, Alleluia, Alleluia, Alleluia. All sons and daughters, take your part. All sons and daughters, take your part. Sing praise to God with all your heart. Sing praise to God with all your heart. All your heart. Hallelujah. Praise, praise Him, Father, praise the
Praise the Father, praise the
praise the Spirit,
and praise the Spirit,
Hallelujah, praise Him, oh, praise Him, Alleluia, alleluia, alleluia.
All creatures of our God and King.
Lift up your voice and with us sing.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 3월부터 삼육부산병원 호흡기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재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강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 호흡기내과에 대해 간단히 소개드리고 호흡기내과를 찾는 가장 흔한 증상 중에 하나인 만성기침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고신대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서울의 강북 삼성병원과 경기도 성남의 분당제생병원에서 수련을 받았고 이후에 부산대병원에서 호흡기내과 전임의 과정을 마치고 이 삼육부산병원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강의의 목차입니다. 먼저 호흡기내과란 무엇인지 알아보고 호흡기내과의 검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환자분들은 어떤 증상으로 호흡기내과를 찾게 되는지 알아보고 그것들 중에 대표적인 기침과 만성기침에 대해 알아보고 또 이제 최근 비교적 시작된 폐암 검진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흡기 내과란 우리가 숨을 쉬는 이 기관지 앞에 그리고 그 장기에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질환들을 진료하고 연구하는 수많은 내과의 분과들 중에 하나입니다. 강의 시작 전에 우리가 숨을 쉬는 호흡기 시스템을 한번 살펴보면 우리가 숨을 쉬는 이 공기가 우리 상기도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 들어가게 되고 기도를 통해 들어간 공기는 이 나뭇가지처럼 펼쳐진 이 폐를 통해서 우리의 그 폐로 공급되게 됩니다. 이 공기가 기관지 끄트머리로 이동하게 되면 여기 확대되어 보이는 사진과 같이 작은 동그란 폐포 쪽으로 전달이 되게 되는데 이 폐포에는 작은 혈관들이 미세하게 쌓여 있어서 우리 몸에 산소를 공급하고 또 몸에 쌓인 이산화탄소를 내뱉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폐는 마치 이렇게 작은 풍선, 이 작은 폐포들이 달려있는 이런 풍선과도 같아서 약 폐당 한 사람당 한 1억 개에서 3억 개 정도의 폐포가 구성되어 있고 이러한 폐포들이 작아졌다 커졌다를 반복하면서 우리는 숨을 쉴 수 있습니다. 호흡기 내과에서 다루는 질환으로는 감기, 폐렴, 폐결핵과 같은 감염성 질환이 있겠고 또 천식, COPD, 기관지 확장증과 같은 만성기도 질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간질성 폐질환, 폐혈관 질환, 흉막 질환, 그리고 또 호흡기계 중환자 역시 호흡기에서 다루는 중요한 환자군입니다.
우리 삼육부산병원 호흡기내과는 2021년 1월부터 호흡기내과 전문센터를 따로 동선을 분리해서 운영하고 있고, 이렇게 옮기게 된 목적은 우리 병원을 방문하는 내원객들과 환자들이 급성 전염성을 지닌 호흡기 환자분들과 동선을 겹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고, 저희 그 호흡기 센터는 급성과 만성의 출입구를 분리해서 이용하고 있고, 급성구역에서는 코로나의 역학적 연관성이 없는 발열 환자와 그리고 호흡기 증상을 보이는 모든 신환들을 진료하고 있으며, 만성구역에서는 최근 코로나 음성 결과가 있는 만성 기도질환 환자라든지 결핵 환자라든지 폐렴 환자 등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호흡기내과의 대표적인 검사로 흉부 X선과 흉부 CT가 있는데, 왼쪽 그림과 같이 X선은 그 단순한 평면적 그림에서 많은 정보를 제공합니다. 폐 실질의 염증이나 어떤 그 염증이나 폐렴, 결핵 그런 같은 진단적 단서들을 제공하고, 심장이나 흉막 질환 등을 감별할 수도 있지만 평면적 이런 영상의 한계로 인해서 심장 뒤나 어떤 구조물들과 겹쳐 있으면 진단을 놓칠 수가 있게 되고, 또 해상도가 낮기 때문에 이러한 그 작은 병변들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흉부 CT를 촬영해서 환자들에게 처방을 해서 시행하고 있고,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는 이 흉부 엑스레이가 어느 정도 힌트와 단서를 잡는 검사라면 CT를 통해서 환자분의 폐를 좀 더 정확하게 정밀하게 진단할 수 있다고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폐기능 검사를 시행해서 환자분이 호흡곤란이나 이런 것들을 호소할 때 기도 질환을 진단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아래에 보이는 호기산화질소 검사를 통해서 천식이 대표적인 메커니즘인 호산구성 염증을 밝힘으로써 환자의 천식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객혈이 있거나 아니면 환자가 결핵이 의심되는데 가래에서 결핵균이 나오지 않는 경우와 같이 진단적 시술이 필요한 경우에 기관지 내시경을 통해서 진단과 치료를 동시에 시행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호흡기내과를 찾게 되는 주된 증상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기침을 오래 했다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숨이 차고 쌕쌕 소리가 난다고 오신 분들도 있고, 또 가래가 난다, 폐암 검진을 하고 싶다, 가슴이 아프다, 피가래가 묻어나온다, 또 열이 난다, 다양한 이유로 호흡기내과를 찾게 되는데, 이 방대한 내용을 모두 다 다루기는 오늘 양이 조금 많아서 우선은 기침과 폐암 검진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기침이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뭔가 없애야 될 나쁜 몸에서 나타난 징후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기침은 우리 몸의 중요한 신체 방어 작용으로서 유해물질이 기도 내로 들어오는 것을 방지해주고, 또 폐와 기관지에 쌓인 나쁜 분비물들이나 유해물질을 기도 밖으로 제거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와 반면 또 이 기침이 감염성 질환의 전파 경로가 되고 또 이제 호흡기 질환의 주된 증상이 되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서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기침의 유병률은 9에서 33%로 연구에 따라 보고되고 있고, 또 기침을 오래 한다는 이 만성 기침의 유병률은 2.2에서 9.3%까지 보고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기침을 하는 사람이 100명 중에 한 9명에서 33명이나 된다는 이야기고, 이 기침을 오래 한다고 외래로 내방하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오래라는 단어가 굉장히 모호하기 때문에 저희는 만성 기침의 기준을 내과에서는 명확하게 정해놓고 있습니다. 성인을 기준으로 봤을 때 3주 이내의 기침을 급성 기침이라고 하고 3주에서 8주까지의 기침을 아급성 기침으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8주, 약 두 달이 다 된 기침, 두 달 이상이 되어야지 비로소 그때 만성 기침으로 분류를 하게 되고, 소아의 경우에는 조금 이야기가 다르기 때문에 소아의 경우 15세 미만 소아의 경우에는 4주를 기준으로 분류하게 됩니다. 3주 이내는 저희가 급성 기침으로 분류하기는 하지만 환자분들이 2, 3주 동안 실제로 기침을 했다고 했을 때 굉장히 사실 오래된 기간이고, 환자분들은 나한테 다른 중요한 나쁜 병이 있는 건 아닌지 굉장히 걱정을 하게 되고 환자분들 염려하는 표정으로 이제 외래를 찾아오시게 됩니다. 하지만 급성 기침의 대부분의 원인은 상기도 감염이나 급성 기관지염이기 때문에 엑스레이를 찍어봤을 때 큰 이상이 없다면 이제 감기약을, 기침약을 조금 먹으면서 경과 관찰해봐도 되겠다고 좀 안심시켜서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3주를 넘어가게 되면 이제 아급성 기침으로 분류가 되는데, 아급성 기침이란 이 급성 단계를 넘어선 기침을 의미하고, 이러한 기침의 가장 많은 것을 차지하는 것은 감염 후 기침이라는 용어가 있을 정도로 상기도 감염, 즉 감기나 폐렴 등의 감염을 앓고 난 뒤에 목이 예민해져서 기침을 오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기침이 8주까지 지속될 수 있다고 환자들한테 설명을 하고, 물론 엑스레이나 제방 검사상의 다른 폐렴이나 그런 염증의 소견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아급성 기침에서는 마이코플라즈마, 백일해와 같은 감염들을 잘 감별해야 하고, 만성 기침의 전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 주의 깊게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8주 이상의 만성 기침에는 상기도 기침 증후군, 기침형 천식, 위식도 역류, 만성 폐질환 등의 여러 가지 질환이 이제 이 만성 기침을 일으키게 되고, 만성 기침은 일단 한번 시작되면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만성 기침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면 만성 기침의 흔한 원인으로는 상기도 기침 증후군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전에는 후비루 증후군이라고 불렀는데요. 비루, 이제 코가 후 뒤로 넘어간다는 증후군입니다. 말에서 볼 수 있듯이 이제 코나 인후, 부비동을 포함한 상기도의 염증이 이제 자극이 되어서 기침을 주증상으로 보이는 질환군들을 말하고, 주된 원인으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레르기 비염이나 축농증, 즉 부비동염 등이 이에 해당하겠습니다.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항히스타민제와 같은 코 증상을 조절제를 사용하고 또 원인 질환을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만성기침을 보이는 주된 원인으로 기침형 천식이 있는데, 우리가 천식하면 흔히 떠올리는 숨차고 쌕쌕거리는 것이 없는 기침을 주증상으로 하는 천식을 말하고, 이것의 증상은 주로 마른 기침, 발작적이며 밤과 새벽에 주로 발생하고 알레르기나 운동, 찬 공기, 담배 연기와 같은 유해 물질에 의해 악화되는 것을 특징으로 합니다. 진단으로는 앞서 보여드렸던 그림에서와 같이 폐기능 검사, 그리고 천식의 대표적인 호산구성 염증을 확인하는 호기산화질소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천식과 대부분 비슷한 흐름으로 치료하게 됩니다. 다음은 호산구성 기관지염입니다. 말은 조금 어렵지만 천식과 굉장히 비슷한 질환으로 기침이 주 증상인 반면 다른 천식 증상이 없고 폐기능 검사상 어떤 천식의 진단이 안 된 환자들 중에서 치료로는 흡입 혹은 경구 스테로이드 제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위식도 역류 질환으로 소화기 증상이 의외로 만성기침을 일으키는 1에서 40%의 원인이 되는데, 이 위식도 역류 질환이 기침을 일으키는 원인으로는 역류된 위산이 직접 후두를 자극하기도 하고 위산이 올라와서 직접 이것이 기도로 일부 넘어가기도 하고, 또 그리고 하부식도에 이제 기침을 일으키는 기침 수용체가 있는데 하부식도의 이 수용체를 자극하면서 기침이 유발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원인으로 기침이 나는 경우에는 기침에 대한 호흡기적 치료가 아니라 이 위식도 역류질환 자체를 해결하는 약물 치료나 생활습관 교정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 폐암 검진입니다. 폐암 검진은 비교적 최근에 시행된 검진으로, 폐암 검진의 배경은 조기 폐암이 무증상기에 발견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폐암이 진단될 당시에 이미 폐암이 병기가 상당히 진행되어서 뒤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치료도 이제 제대로 할 수 없고 손쓸 수 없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2011년에 미국에서 대규모 임상 연구를 시행하였고 55세에서 74세 30감년 이상의 흡연력을 지닌 폐암 고위험군 환자를 대상으로 저선량 CT 폐암 검사를 시행하였을 때 단순 엑스레이만 촬영한 환자군에 비해서 폐암 사망률을 20% 이상 낮추었고 전체 사망률 역시 7% 낮게 확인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후로도 이런 긍정적인 결과를 보이는 후속 연구들이 발표되었고 국내에서도 2017년 2월부터 2년간 시범 사업을 시행한 끝에 2019년 8월부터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폐암 검진 대상자는 폐암 발생 고위험군으로서 앞서 말씀드린 연구에서와 같이 만 54세에서 74세 환자 중 30갑년 이상의 흡연력을 지닌 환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30갑년이란 이 환자가 하루에 몇 갑씩 피웠냐에 그 몇 년 동안 피웠냐를 곱해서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한 갑씩 30년을 피웠으면 30갑년, 그리고 한 갑씩 20년을 피웠으면 20갑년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환자를 대상으로 2년마다 나라에서 국가검진으로 저선량 흉부 CT를 사용해서 조기 폐암을 선별검사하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고 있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실제로 그 주변의 지인들이나 가족들이나 누가 있다면 이러한 검진이 있는 것을 알려주고 대상자가 있다면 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폐암 검진의 예시로 제 외래에 얼마 전에 내원한 62세 남자 환자분으로 나이도 그 대상에 포함이 되고 30갑년의 흡연력이 있어 폐CT 검진의 대상이 되었으나 환자 본인은 정작 모르고 있었고 저선량 폐CT를 촬영해 보도록 안내드렸습니다. 따라서 국가검진으로 시행을 하였고 왼쪽 폐 하부에 1.1cm 정도 되는 악성 위험도의 5에서 15% 정도 보이는 카테고리의 폐결절이 발견되어서 상급병원으로 후속 진료를 위해서 의뢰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침과 숨이 차고 가래, 폐암 검진, 그리고 가슴이 아파요, 피가래가 나와요, 열이 나요 등의 이러한 호흡기적 증상을 보이는 환자분들은 적절한 시기에 조기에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